원죄론자들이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게 이겁니다. 생애의 빛, 너희는 대답하라. 아기는 죄인인가 의인인가? 이걸 많이 물어봐요. 자, 여러분, 원죄론자들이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 말이 옳다. 그러면 내가 하나 묻겠다. 아기는 죄인이냐 의인이냐? 대답해 보세요.
죄인은 당연히 아니고요.
그렇죠.
의인은 이제 살아가면서 자유의지로 인해서 어, 하늘나라에 갈 수도
아니, 태어난 그 상태가 의인이냐? 의인입니다.
의인이죠.
죄인이 아니면.
죄인이 아니니까.
그러면,
질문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그러면 의인은 믿음으로 우리가 의인 되는 건데 이 아기는 자유의지가 없는데 왜 의인이라고 하냐? 그러면 또 의인이 맞다면 그럼 죄를 인정하고 얘가 의인이 된 거 아니냐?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이미 자기가 심판자의 위치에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자, 이 원죄론자들은 이 자유의지를 믿는 사람들에게 이거를 항상 의기양양하게 물어봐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데려와서 죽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듯이 또 세금을 로마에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빠져나가지 못하는 질문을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잖아요. 이들은 의기양양하게 우리한테 와서 아기는 죄인이냐 의인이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글을 이렇게 봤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답변을 못 해요.
못할 수밖에 없죠.
예. 왜냐하면 어, 죄송하지만 이분들이 예수님의 인성이나 원죄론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답변을 못 해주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알면은 이거는 아주 쉽게 답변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십시오. 아기는 죄인인가 의인인가? 저한테 크게 물어보세요.
아기가
아이는
아기가
죄인입니까?
죄인인가
죄인인가 의인인가?
의인입니까?
의인인가?
네, 여러분의 질문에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질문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잘못된 질문입니다. 그것은 참람된 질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해가 되시, 잠깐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건 참람된 질문이에요. 인간이 그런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왜 안 되는지 잠깐 감이 오시죠? 네.
아, 그렇다고 거기다 참람되다고 하면 좀 그렇지 않나요? 아닙니다. 이거 신성 모독이에요. 예, 그, 그만큼 이 질문은 하면 안 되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영역.
네, 그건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자 자리를 찬탈하는 거예요.
예, 이 질문은 피조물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질문이에요. 자, 근데 우리는 죄는 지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죄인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예. 죄인인가 의인인가라는 질문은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하나님만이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예. 자, 로마서, 어, 여러분 세상에서도 어떤 죄인이 한 사람이 되기 전에 치열한 법정 공방이 있어요. 변호사하고 검사하고 또 피고인하고 원고하고 각종 증거들을 가져다가 죄인이 되기까지 치열한 법정 공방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 헌법에도, 헌법에도 헌법 이십칠 조 사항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십칠 조 사항에 형사 피고인은 유죄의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된다. 자, 죄가 되기, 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예요. 이것을 무죄 추정주의, 무죄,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어디 있어요? 헌법에 있어요. 세상 법보다 뛰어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이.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의 법은 매우 엄격하고 공정하고 모든 증거 위에 죄를, 죄가 있어도 마지막 증인이 있어야 돼요. 그 증인이 누구예요? 죄인의 증인이 있어야 돼요. 자, 로마서 십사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일 절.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여러분, 죄인과 의인의 판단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판단하는 하나님의 권한이고, 또 죄인 자신이 자기 죄가 고백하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했을 때 비로소 그 죄인, 죄의, 죄인의 죄가 형성이 되고 죄인으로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음하다 잡혀왔던 여인도 사도 바울, 사도 사울이 교회를 핍박하고 비난했어도 우리는 그 사울하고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죄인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우리가 죄인이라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은 의인이었나요? 우리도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죄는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짓건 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역사하고 어떻게 인도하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그 인생을 죄인이라고 할 수가, 정죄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시작도 안 한 그 인생 아기를 죄인이라고 판단을 해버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더 큰 죄입니다. 그게. 그게 얼마나 큰 죄예요. 시작도 안 한 그 인생을 죄인이야 라고 해버리니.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강의 중에 나오더라고요. 아, 우리 애가 아주 못된 짓을 하는데 저 사단의 자녀라고, 사단의 짓만 한다고. 그렇게 강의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마음이 아팠어요. 아, 저 자기 자식을 저 사단의 자식이라고 저렇게 얘기하니. 웃으면서 그것도 얘기를 해요. 하는 짓이 꼭 사단이라고. 그것도 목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아, 참 마음이, 마음이 답답하고 어떻게 이걸 얘기를 해줄까. 예. 그래서 여러분, 아, 유다서에 보면은, 유다서 일 장 구 장에 보면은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감히 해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자, 모세의 시신에 대해서 이제 미가엘 천사 가져가려고 하는데 사단이 못 가져가요. 막잖아요. 근데 그때 미가엘 천사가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했어요. 이 말은 사단을 모욕적인 말로 정죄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정죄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주께서 그냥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물론 모세의 시신은 그 미가엘 천사가 데려갔지만 미가엘 천사도 사단한테 정죄하지 않았어요. 이 사단의 정죄는 언제 돼요? 하나님의 심판 때도 하나님의 그만큼 권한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함부로 사람들을 죄인이다 아니다 우리 스스로 정죄하고 있잖아요. 교회에서 우리가 스스로 정죄하고 우리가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 우리가 정죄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죄는 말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건 죄입니다. 돌이키십시오 라고 말했는데 죄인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건 우리가 이미 죄인이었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이 사단에게도 감히 정죄하지 않았던 그 심판의 권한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이 말씀 하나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죄인은, 죄인의 판단은 하나님의 권한이고 피조물인 인간이 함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아닙니다. 내가, 그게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내가 재판하는 그런 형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좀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우리가 천국에, 천국에 가서 세 번 놀란다고 하잖아요. 첫 번째는,
내가 왔다는 거.
아, 그건 마지막.
오지 말자.
천국에 가서도 나 먼저 안 봐. 남들 먼저 봐. <laughs> 예.
오지 말아야 할 사람이 왔고,
오지 마, 아, 맨 처음에 올 사람이 와야 되는데 안 왔어요.
안 왔어. 어,
두 번째는 저 사람은 절대로, 절대로 오지 말아야 될 사람이에요. 자, 첫 번째, 반드시 오, 와야 될 사람들이 안 왔어요.
안 왔어. 어,
반드시 와야 되는데. 자, 두 번째, 절대로 오지 말아야 되는데 왔어요.
왔어.
세 번째, 내가 와 있는 자체가 놀라운 거예요.
내가 왔어. <laughs>
예, 여기서 반드시 오지 말아야 될 죄인이 왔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들보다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하늘에 간다. 예. 그래서 그 당시 세리와 창기들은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았어요. 그들은 천국의 소망도 없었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말도 못했어요. 감히. 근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들보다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이 잘못된 질문입니다. 바꿔서 제가 이렇게 물어볼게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은 의인입니까?
네, 용서받은 의인이죠.
정말 의인이에요?
네, 의인 대우 받 가는 거죠.
네, 우리가 의인에 대한 소망은 있어요. 그죠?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의롭게 주시는 그 믿음을 보고 우리가 가는 거지, 내가 의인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것도 내가 믿음이 잘못될 수가 있어요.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를 받고 그 믿음의 길을 가죠. 근데 우리 스스로도 의인이라고 하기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의롭게 봐주시는 거죠. 의인은 누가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의롭다 하시고 에녹을 의롭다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노아가 저렇게 죄를 짓고 에녹도 죄를 졌는데, 근데 하나님은 의롭다 하는 거예요. 의롭다. 욥도 의롭다. 이렇게 하나님이 의롭다 하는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해요? 우리가 그 믿음을 믿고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무리 자신이 십자가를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고 교회를 짓고 귀신을 쫓아내고 말씀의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자기 자신이 의롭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오히려 예수님께서 불법을 행한다고 이렇게 그들을 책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의로움도 조심해야 되고 죄인이라고 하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죄론 분들이 전태 죄인이냐 의인이냐 물어본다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아기는 죄인이냐 의인이냐 한번 물어보시, 물어보십시오.
아기는 죄인이냐 의인이냐?
아기는 죄인이냐 예, 이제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아기를 향해서 죄인이다 의인이다 할 수는 없으나 적어도 나의 신앙과 양심으로 나는 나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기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 매우 귀하고 아름다운 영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는 죄인, 아기를 향해서 죄인이다 의인이다 말을 할 수는 없으나 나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생명은 귀하고 아름다운 생명을 가진 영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게 저의 신앙 고백입니다.
아멘.
그래서 더 나아가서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생명력을 사단의 백성이나 사단의 자녀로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믿지를 못합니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죄론이 믿는 하나님하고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하고는 다릅니다. 맞죠?
아멘.
원죄론자들이 믿는 하나님하고 나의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다릅니다.
아멘.
그렇게 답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인지 아니면 잘못된 하나님인지를 오늘날 세상 돌아가는 걸 보시면서 좀 분별하셨으면 좋겠습니다.